잠깐만. 예. 이 앞에서 우리 대행이 근무하는 모양이죠? 최상목 부총리가 아예 국헌 문란 행위를 밥 먹듯이 하고 있습니다. 헌법 위에 최상목 대행이 있습니다. 직무유기의 현행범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직무유기죄 현행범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경찰이든 국민이든 누구나 즉시 체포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 직무대행은 지금 이 순간부터 국민 누구나 직무유기 현행범으로 체포할 수 있기 때문에 몸 조심하기 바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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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조심하기 바랍니다.
방금 들으신 것처럼 방탄복 이재명 대표가 최상목 권한대행에 대해 몸조심하라고 거의 깡패 수준의 막말을 했는데요. 자신은 무슨 러시아제 권총으로 암살 위협을 받는다고 경찰의 아주 특별한 경호까지 받는 사람의 입에서 나올 소리는 아닌 듯합니다. 하긴 무슨 자기 아버지가 카멜레온도 아니고 상황에 따라 변하는 사람이 무슨 말인들 못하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런 이재명의 뻘짓도 한계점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미국이 우리나라를 민감국가로 지정한 데 이어 중국 유학생 입국 불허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는데요. 여기 우리나라도 포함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모든 지옥 같은 상황이 더불어 공산당의 종북종중을 향한 못된 짓들이 도를 넘었다고 미국이 판단하고 있다는 증거는 아닐까요? 어쩌면 모스탄 대사의 마지막 경고가 섬뜩하게까지 느껴지는 건 나만 그럴까요? 모스탄 대사가 무슨 말을 했냐고요? 만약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 인용된다면 탄핵 주도 세력을 구데타 세력으로 간주한다고 했습니다. 민감 국가의 구데타 세력이라 혹시 떠오르는 게 있나요? 맞습니다. 몇 년 전 이란 혁명수비대 사령관이 미국의 표적이 됐던 거 기억하시나요? 이란 역시 과거 호메이니 왕권 시절에는 미국과 무지하게 가까운 절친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이란 혁명을 통해 호메이니 왕권이 무너지면서 이란은 미국의 적이 된 겁니다. 이란 혁명 이전에 미국과 이란이 어느 정도 절친이었는지 아시나요? 탐 크루즈가 열연했던 탑건이란 영화가 최근에 탑건투까지 상영될 정도로 많은 사람의 사랑을 받은 영화잖아요. 여기 주인공 탐 크루즈가 몰았던 비행기가 팬텀인데요. 이 비행기가 처음 나왔을 때 아마 미국의 자신감이자 현존 최강 전투기인 에프 이십이 랩터보다 당시에 더 엄청난 비행기였거든요. 그래서 이 비행기를 미국이 수출한 나라가 그것도 다운그레이드해서 몇 개국 안 됩니다. 그런데 미국이 쓰는 사양 그대로 이란에 수백 대를 수출할 정도면 어느 정도 가까운 사이인 줄 짐작이 가시겠죠? 우리나라도 많은 젊은이들이 베트남전에서 희생을 치르면서 흘린 피해 대가로 지원을 받았으니까요. 그런 이란이 지금 어떤 꼬라지가 났나요? 맞습니다. 불량 국가의 대명사가 됐습니다. 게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 보라고 이란의 똘마니 예멘후티 반군을 지금 복날 개패듯이 두들겨 패고 있습니다. 그나마 이란이란 나라는 미국이 그렇게 제재를 하더라도 석유도 있고 식량도 자급자족이 어느 정도 가능한 나라이기 때문에 버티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어떤가요? 개뿔 가진 거라곤 사람밖엔 없습니다. 우리나라 무기가 지금 세계 시장을 주름잡고 있지만 여기서 미국 기술을 쏙 빼버리면 이건 덩치 큰 프라모델밖에 안 됩니다. 한마디로 순식간에 북한 꼬라지 난단 말입니다. 이런 현실을 모스탄 대사가 경고한 겁니다. 만약 이런 상황까지 가지도 않겠지만 만에 하나라도 이런 상황이 현실이 된다면 아마 반국가 세력들은 미국의 무시무시한 보복 공격으로 자멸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놈의 반국가 세력들은 지들이 개처럼 조아리는 북한이나 중국 공산당보다 미국을 더 무서워한다는 겁니다. 그러니 진토백이 빨갱이 박선원인가 해적인가 하는 자가 황당하게도 트럼프 대통령을 노벨평화상 후보로 추천했다고 자랑질하다가 황정원이 메모와 필적이 같단 의심까지 받고 필적 감정까지 받았잖아요. 아무튼 이자들 뇌구조가 희한합니다. 이제 이자들이 아무리 발버둥 쳐도 제가 계엄 초기부터 강조하는 게 처음부터 이번 체제전쟁은 승자가 결정된 싸움이었단 겁니다. 이 싸움의 관건은 얼마나 많은 반국가 세력들을 처단하느냐 하는 데 포커스가 맞춰진 그런 싸움이란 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계획대로 이자들은 이제 거의 모든 실체가 드러난 상태입니다. 곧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하고 대대적인 검거작전에 돌입하면서 반국가 세력들은 괴멸이란 수순을 밟을 겁니다. 그땐 이재명이 아무리 방탄복을 입고 설레발이를 친다 한들 때는 늦을 겁니다. 이자들에겐 여적이란 죄명 하나밖에 없단 걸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적백만이 현실이 되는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자유대한민국의 수호를 위해 꼭 해야만 하는 우리의 과제인 겁니다. 만약 이번 기회를 놓친다면 대한민국 앞에 자유란 말은 어쩌면 영원히 사라지게 될 테니까요. 어떠세요? 시청자 여러분도 저와 생각이 같으신가요? 그럼 좋아요하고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전 리포터 헬이었습니다.